누구세요? 무슨 떡이에요? 또?
Icarus, Na, Na, Narcissus, Medusa, Ephesus, Ashalalala, Minerva, Echo, I love it when you couscous.
랜선연애 다시 안 해! 내가 미쳤었나 봐.
그러니까.
지가 뭔데 도망을 가? 미친 새끼 아니야?
야, 전화를 해서 욕이라도 박아주지 그랬어. 짜증나게. 아, 아니다. 그게 더 그렇지 않나?
그러니까 이 새끼 아주 그냥 걸리기만 해봐. 내가 죽여버릴 거야. 너 이거 말하지 마라. 비밀이다.
말 안 해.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너도 좀 있고 현실에서 좀 만나.
야, 현실에 남자가 있어야지 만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야.
그렇게 말할 거면 어?
음.
소개나 시켜주고 말하든가.
<laughs> 이렇게 소개로 자- 자연스럽게 이어간다고?
응.
잠시만. 내가 한번 찾아볼게.
진짜 해줄게?
응. 얘는 어때?
응? 별로다. 딱 봐도 사내빨이잖아.
애가 한문 초점이 부자가지고. 응, 얘 어때?
누구야? 오빠야?
아니, 동갑이야, 동갑. 근데 얘 진짜 괜찮아. 키도 백팔십 넘고 운동도 잘하고 진짜 자상해.
음, 한번 꼽아줘봐.
야, 진심이야? 잠시만, 바로 전화할게. 자, 여보세요? 아, 난데 너 소개 받을래? 아, 어. 내 친구. 괜찮아? 어, 괜찮대. 어, 그러면 언제 만날래? 언제, 너 언제 시간 내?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상관없어?
응.
친구는 아무 때나 상관없대. 그럼 내일? 내일 점심 먹. 그러면 내가 내일 점심 먹기 전에 연락줄게. 너가 연락해. 응, 알았어. 음. <laughs> 근데, 근데.
된대?
아, 바로 좋다 그러던데?
야, 이거 다 먹어. 내가 쏠게.
먹어, 먹어.
고마워서 쏘는 거야.
고마운 거 맞지?
고마워.
저기 미안한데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
어?
그게 내가 사실 미나 좋아하거든. 좋아한 지 좀 됐는데 괜히 말했다가 어색해질까 봐.
그러니까 미나 부탁으로 나왔단 말이잖아.
내가 진짜 미안해. 케이크라도 사줄까?
아니야, 괜찮아. 이거 마시고 가자. 근데 그냥 고백해보지 그래? 너 정도면 괜찮은데. 미나 지금 남자친구 없잖아.
그럴까?
미나가 왜 좋아?
예쁘잖아.
음, 역시 예뻐야 되는구나. 이게 뭐야? 소개팅 가서 연애 상담.
성은아,
어.
왜 연락을 안 받아? 내가 계속 했는데.
아, 그랬어? 아, 미안, 무음이라서 몰랐나 보다.
어, 난 또 너가 나한테 화난 줄 알고.
아니야.
아, 진짜 걔가 나 좋아한다고 하는지 몰랐어.
걔가 다 얘기하디?
어, 내가 다른 애 소개시켜줄게. 진짜 미안해. 용서해주라.
아니야.
용서해주라.
미안하고 말고가 어디 있어. 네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나 이제 소개팅 안 받으려고.
왜?
그냥 내 상태가 아닌 것 같아.
너 지금 상태가 어때서 그래? 너 정도면 보조개 완전 매력있고 피부도 완전 하얗고 귀엽잖아.
보조개 있으면 뭐하냐? 남궁이 내 얼굴 보고 도망갔는데.
아, 진짜 너 싸보징어, 씨. 너 정도면, 야, 너 정도면 내가 봤을 때는 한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정도만 빼고 너 진짜 떡상 각이라니까?
진짜?
어. 다이어트 하는 법 한번 찾아볼까?
다이어트 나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유튜브에 땅끄부부 치면 나오거든?
그래? 효과 있어?
내가 봤을 때는 난, 난 내가 제일 효과 본 것 같아.
엄마, 나 다이어트 보조제 사주면 안 돼?
네가 뺄 살이 어디 있다고. 지금 딱 보기 좋아. 네 나이 때는 통통한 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거야.
응?
어. 아, 아 엄마. 야, 저 다리 좀 보고 말해. 저 무다리 어쩌고 가지고 타노스 다리. 아우 저.
야, 이거 부은 거거든?
아 그러셔요? 아 근데 왜 맨날 부어있대? 난 잘 모르겠네.
아, 봐봐. 쟤도 맨날 저렇게 말하잖아. 엄마, 나 다이어트 보조제 사주면 안 돼?
음.
그만해. 아니, 정 살 빼고 싶으면은 운동해. 성민이도 운동하잖아. 같이 하면 되겠네.
아니, 지금 근육 만드는 거고 살 빼는 거랑 다른 거잖아.
맞아 엄마. 어? 누나 바로 살부터 빼야지. 안 그러면 바로 근육돼지 내 이거 우라 부라.
쟨 도와주는 거야, 욕하는 거야?
우와.
아우, 진짜.
미안합니다.
아. 엄마, 나 다이어트 보조제 사주라. 응?
티비 좀 보자. 엄마도 좀 쉬어야지.
어, 티비 보지 말고 성훈이 봐줘, 엄마.
너 그만해. 안 그러면 용돈 끊어버릴 거야.
응? 진짜 싫어해. 야, 이 개새끼야.
뭐 하는 거야? 아, 재우기로 갈 수 있었는데 저거. 어, 왜 저래 존나?
아이씨, 한 달치도 못 사겠네, 진짜. 음. 이게 없어지면 이것도 커질라나? 이게 없어지면 이것도 자연스럽게 커지겠지? 응? 응?
누나 나 노트북 좀.
야, 내가 녹화하고 다니라 했지?
야, 눈 뭐냐? 야, 완전 느낌 완전.
왜? 심각해?
아니 심각한 게 아니고 웃겨. 졸라 웃겨.
어, 졸라 웃겨. 내가 욕하지 말라 했지? 이놈 새끼 아주 그냥 말하는 싸가지 이 열네 살짜리가.
아, 알았어 알았어.
엄마, 조서민이 욕해!
조용히 좀 해. 아 니도 욕하면서 왜 나한테만 그래?
니? 니랑 내랑 같냐?
니 누나 니 니 니랑 얘랑 아니야 니랑 같이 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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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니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니랑 니랑 내랑 같아? 니랑 내랑 니랑 내랑 니랑 내랑 같아? 야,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빨리 나가.
아, 나간다고 나간다.
아주 그 싸가지 없어.
나 누나 노트북 좀 줄래?
꺼져!
오케이 바이.
쌍놈의 새끼 저거. 그렇게 이상한가?
야, 우리 누나도 합이고, 어? 우리, 우리 엄마는 완전 합이야, 완전.
진짜?
응.
너 왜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해?
자장가 불러줄게. 시작. 자장, 자장, 우리 아가. 잘도 잔다, 우리 아가.
아씨, 짜증나.
야, 조성민! 나가봐! 야, 조성민!
아, 나 똥 싸, 누나!
아이씨, 더러운 새끼. 한 번만 하고 제대로 한 적이 없어요. 아우씨, 저거. 누구세요?
아, 저 새로 이사 와서 떡 드리려고요.
네. 무슨 떡이에요? 또?